이 시간 우리 건강한 교회 행복한 성도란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서서울노회 산하 각 교회 여전도회가 또 이렇게 연합회를 이루어지고 또 이제 교회를 순회하면서 또 실행위원회를 모일 때 오늘 우리 송산제일교회 오신 우리 모든 임영원 여러분들과 각 교회 실행위원들을 환영하며 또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추구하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를 이 시간 다시 한번 도전받으며 은혜받으며 각 교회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섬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송산제일교회 미갈팀만 아멘이 큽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손은 안으로 굽는 건데, 우리 다른 교회 제가 뭐 이렇게 출타해 본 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왔을 때 제가 이제 판단할 수밖에 없겠지요. 아, 저분들의 섬기는 교회에서 저렇게 어, 헌신하는구나, 또 저렇게 예배를 드리는구나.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모습, 이 한 시간의 모습이 저로 하여금 아, 송산, 아, 서, 서울노회의 그 여전도의 수준을 알 수 있는 에, 가늠치가 됩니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예배하듯이 은혜롭게 예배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 그래도 아멘 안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예, 예배에는 항상 듀얼 시스템입니다. One-way 시스템이 아니라 목사는 설교를 하고 여러분은 말씀을 들으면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이제 좀 레벨이 올라왔습니다. 네. 그게 바로 건강한 교회의 행복한 성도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과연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지 행복한 성도인지를 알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과거형이 아니죠. 또한 미래형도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학창시절 때 공부해봤죠? 아이엔지가 붙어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형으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 진행형이 돼야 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항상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은 가장 건강한 교회를 섬기는 것이요, 행복한 성도의 삶인 것임을 확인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정말로 건강한 교회가 무엇이고 행복한 성도가 무엇이냐를 두 가지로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요, 깨끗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깨끗해져야 합니다. 깨끗해져야 합니다. 아멘만 하라 했더니 다른 말은 안 따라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저는 설교 가운데 많이 따라하게 하고 또한 설교를 같이 읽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실 설교 시간이 은혜 받는 시간일 뿐만 아니라 공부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따라 읽고 또한 말씀을 묵상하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시간이 설교 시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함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끗해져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 더러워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교회들의 어려움이 무엇이냐? 바로 우상숭배와 세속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우상숭배는 무엇이냐? 말 그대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우상을 숭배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수요일마다 열왕기 상하 이제 강해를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수요일날 열왕기 가, 어, 열왕기하 이십일 장의 말씀을, 이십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잘 알듯이 열왕기하 이십 장의 말씀은 이제 히스기야 왕이 그가 앗수르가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산헤립을 비롯한 모든 이십만의 앗수르 대군이 찾아왔을 때, 쫓아왔을 때에 그들이 대항하여 싸울 힘이 없었습니다. 오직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이제는 히스기야 왕은 산헤립이 보낸 그러한 최후 통첩 그 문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성전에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그 십팔만 오천 명의 수많은 적군들을 단 하룻밤 사이에 송장으로 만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들은 기적 같은 일이요, 우리가 능치 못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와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도 아니하고 의지하지도 아니하고 그저 나의 복을 받기 위해서, 그게 바로 기복주의죠. 기복주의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치 내 복을 위하여 살아가는 종교행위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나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제 또다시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 말합니다. 심지어 당대의 선지자인 이사야 선지자는 너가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말할 때에 히스기야, 히스기야 선지자 어떻게 합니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 이제 면벽 기도를 하죠. 벽을 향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왕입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능치 못할 게 없어요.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눈물로 나의 모든 문제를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문제가 닥쳤을 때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질병 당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히스기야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 응답하셨어요? 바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에 내가 문제 당했을 때, 어려움 당했을 때에, 내 자녀를 향하여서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한 적이 언제였나요? 그리고 내가 간절히 신음하며 밤낮으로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가 언제였는지를 여러분 다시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삼 년을 지나가면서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너무나도 해이해지고 우리의 삶이 방만해지고 세상으로 오염되어지고 더러워졌는지 몰라요. 여러분, 주님 전에 나와서 내 죄를 씻어야 됩니다. 나의 죄를 자복해야 됩니다. 통회해야 됩니다. 예수 십자가밖에 없음을, 방금 우리 귀한 미가엘 찬양의 고백처럼 복음밖에 없음을, 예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면서도 불구하고 내 삶으로 체득되지 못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악한 우리의 사단 마귀의 그런 꾀임 앞에, 유혹 앞에 우리가 얼마나 방치되어 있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깨끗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상 숭배하던 죄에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왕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심지어 교회 안에 직분자들, 특별히 권사님들조차도 이렇게 점보러 다닌다는 말이 행행하고 있어요. 과연 그런지는 제가 점장을 만나보지 못해서 확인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그런 말이 우스갯소리라도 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중직자이면서도 신문을 보는데 오늘의 운세를 펼쳐보면서 어, 내가 뭔 띠인데 하면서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또 복권 사면 좋지요. 당첨되면 일확천금이죠. 그러나 그런 것은 하나님이 기뻐할 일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사명을 묵묵하게 충성되게 감당할 때에 내 모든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상숭배를 멀리하는 삶이에요. 그리고 또한 세속화를 멀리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세속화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교회가 또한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만 세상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차별화되지 않는, 세상과 다름이 없는 모습을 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귀한 서서울노회 여전도연합회로 실행회를 모일 때 먼저 뭘 합니까? 회의하기 전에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상 모임과 차별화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믿음으로 하나 되어져서 이 귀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귀한 임원들의 모임, 또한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때 은혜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연합회를 이끌어갈 때 있어서 항상 추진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도 필요합니다. 물질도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재정적인 지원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세상과 결탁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힘 있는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여러분, 전혀 신앙과 상관없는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혼탁해져가는, 다시 말하면 세속화되어져가는 교회들을 바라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떵떵거리고 높은 지위에 있고 명예와 권력을 가진다 할지라도 교회면 성도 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우리 우리나라의 대통령 가운데에 청와대로 목사님을 초청해서 예배드리는 분도 있었고요. 또한 어떤 분은 장로님이셔서 주일날 교회를 와서 예배를 드린 대통령도 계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더 하나님 앞에 기쁨을 받을까요? 여러분, 내가 대통령인데 내가 어디를 가? 목사 당신이 내게 와서 예배를 드려줘야지. 여러분, 이것은 교만한 것이지요. 히스기야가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여서 병이 낫고 나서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죠. 무려 십오 년이나 삶을 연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지난주 수요일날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히스기야가 교만하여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응답된 이후의 모습이 진짜의 모습인데 우리의 삶에 응답된 이후에 그만 세상 가운데 방만한 삶으로, 교만한 삶으로, 실수투성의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울 일이겠어요. 오늘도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의 참된 모습이 무엇인가? 건강한 교회의 삶, 행복한 성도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아멘. 여기서 말씀하는 내가 일러준 말이라는 것은 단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어야 되리라. 우리 주님께서 구속제물 되어 주셔야 되겠다라는 그런 분명한 목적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셨고 제자들을 향하여서 십자가 지심에 대해서 늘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실제로 십자가의 지심으로 말미암아 구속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는 깨끗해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과거에 어, 얼마 되지 않았어요. 벌써 천구백칠 년이니까 백십육 년 전에 일어난 평양 장대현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현장을 잠깐 보도록 할까요? 네, 사진 한번 띄워주시죠. 그 교회, 지금 저 밑에 있는 교회 모습이 평양 장대현교회입니다. 바로 우리 교단의 아주 위대한 길선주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던 그 교회입니다. 저 평양 장대현교회가 위에는요, 실제 어, 흑백 사진이다 보니까 좀 흐리, 흐립니다만 가운데 지금 길선주 목사님 갓을 쓰고 계시고 있고 성도님들이 쫙 이렇게 성도석에 앉아있죠. 여러분, 이렇게 평양 장대현교회가 크게 부흥하기까지는 한 사람의 회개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알듯이 길선주 장로님, 당시에는 장로님이셨어요. 장로님께서 사무엘 마펫, 바로 평양 신학교를 세우고 초대 총장 되신 이 마펫 선교사님 비롯한 그레이엄 리 목사님, 이런 선교사님들이 와서 목회하고 부흥회 할 때 여기에서 이제 놀라운 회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길선주 장로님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간 같은 놈입니다. 죽은 친구의 돈을 가로챈 사람입니다 하면서 그 돈을 강단에 내어놓고 회개하며 눈물로 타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평양 장대현교회가 한국교회 부흥의 모체가 되어지고 오늘날 이와 같이 우리 한국교회가 전 세계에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놀라운 선교의 부흥, 놀라운 교회 부흥을 이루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귀한 서서울노회 산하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송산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연부흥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러한 신앙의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의 선조들의 믿음들이 분명하였기 때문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아멘. 우리가 잘 알듯이 참회 기도할 때에 놀라운 선언의 말씀이죠. 우리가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끗해져야 일꾼이 되어지고, 깨끗해져야 귀한 연합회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요, 깨끗해져야 건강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들이 될 텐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건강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참된 회개, 참으로 깨끗해지는 귀한 심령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건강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행복한 성도들이기 위해서 부탁하신 말씀, 바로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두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깨끗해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왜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될까요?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위로요, 능력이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제가 열왕기하 이십 장의 말씀을 나누고 싶어지는데요. 히스기야 왕이 교만해져서 이제 바벨론의 신하들이 이제 방문합니다. 그리고 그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사실상 염탐하러 유다 나라에 방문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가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기도하여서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명이 단 하룻밤 만에 송장이 되었던 그 놀라운 사건을 고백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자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죽을 병이 들렸을 때에 믿음으로 면벽 기도를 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눈물을 보았고 내 기도를 들었다고 하면서 내가 무려 십오 년이나 삶을 연장받게 되었다고 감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지요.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우리 여러분 댁에 돌아와서 열왕기하 이십 장 하반절을 읽어보시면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합니다.
심지어 자기의 보물 창고를 보여줍니다. 무기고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내 나라가 이렇게 강성한 나라다. 바벨론 너희들이 얕잡아 볼 나라가 나라가 아니야. 우리는 이런 나라야. 여러분 혹여라도 오늘 우리 교회에 오셔서 야, 송산제일교회 어떤 교회인가 보자. 예, 목사님은 어떤 분인가 보자. 여러분 그런 거 따지고 그런 거 볼 필요가 없어요. 똑같은 교회요, 똑같은 은혜를 사모하여 또한 연약한 교회요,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예수, 우리 안에 은혜 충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에요. 여러분 다른 교회를 갈 때마다 여러분 엄매 기죽할 필요도 없고 아이고 이게는 왜 이래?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왜요? 내가 판단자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보실 때에 나 같은 자를, 연약한 자를 귀하게 사용하신 것, 그것만 하나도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귀한 기도하신 우리 성명옥 권사님 어디 계세요? 네. 제가 이름은 늘 이렇게 어, 한 번씩 들어가지고, 네. 아이, 거기 계시군요. 혼자 마스크 쓰고 계시네. 네. <laughs> 예, 우리 석권사님, 예. 저 내일교회지요? 어, 어디라? 아, 삼능교회. 네. <laughs> 네, 저는 내일교회를 알고 있었는데, 아, 박순봉 권사님이, 예, 내일교회시고, <laughs> 예, 헷갈렸는데, 예. 어, 제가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데, 어, 임, 임영원이 기도할 줄 알았더니, 어, 증경회장님이 기도하신다는 우리 회장님의 인도를 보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증경, 다시 말하면 현역에서 물러났다고 여러분 뒷방 안 주시는 건 아닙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증경되신 분들도 참여한 줄로 압니다. 또 우리 교회도요, 우리 귀한 미갈 중창단이 항상 아름다운 섬김을 하시는데 단장님이 나이가 예, 오십팔 세밖에 안 됩니다. 네. <laughs> 예, 목사의 말을 그대로 믿으셔야 됩니다. 네. <laughs> 얼마나 귀하게 섬기시는지 현역 같으신 분이에요. 얼마나 제가 감사하고, 예, 우리 교회에 있으니까 이렇게 자랑을 제가 잘 못하지만, 예, 어디 가도 항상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을 존귀 여기고 늘 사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렇게 귀하게 어, 기도하시면서 우리 귀한 임명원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내가 회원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이제 증경으로 나앉았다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귀한 사명이 있다면 믿음으로 감당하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 안에 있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이제는 건강하지 않아. 이제는 내가 돈이 없어. 이제는 내가 몸이 약해. 그러니까 나 일 안 할래. 여러분 이건 세상적인 생각이지요. 돈이 없다 할지라도, 건강하지 않다 할지라도, 힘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필요로 한다면 주님 앞에 내 한 몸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 사 절로 오 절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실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포도나무의 비유지요. 예수님께서 항상 말씀을 설명하실 때 쉬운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해력을 돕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나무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내 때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포도나무 아닌가? 내가 포도나무가 아닌가 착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니죠. 우리는 연약한 가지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그 가지에서 이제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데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그 가지의 의무, 가지의 역할, 가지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바로 포도나무에 착 달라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꽃꽂이를 내보신 분은 아시죠? 이제 좋은 꽃의 모양을 내기 위해서 이제 나무 원가지에서 잘라내서 이제 꽃꽂이를 합니다. 그래서 또 화분에 물을 넣어서 이제 오래 수명을 유지하죠. 그러나 그 나무가지는 생명력이 없지요. 곧 시들어버리게 되고 말라 비틀어져 죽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저 화원의 아름다운 가든에 있는 나무들은 어떻습니까? 사시사철 계속해서 푸른 빛을 냅니다. 그리고 때마다 꽃을 피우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아름다운 꽃꽂이와 같이 화려한 모습을 자랑하고 교만할 모습을 볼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 청춘은 잠시 잠깐이에요. 우리가 세월이 올라가면 다 쭈그렁망덩, 죄송합니다. 그런 세월을 이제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영생복락 누리는 믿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새 힘을, 새 생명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할렐루야. 다시 또 처음 돌아왔습니다. 설교 다시 시작해야 되겠어요. 우리 <laughs> 성산제일교회는 열심히 아멘 하는데 아멘 좀 하시라요. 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 예수님한테 붙어있다는 것은 뭐를 말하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한 암송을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열매 맺는 삶은 예, 끝났어요. 네. 우리 다 같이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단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붙어있기만 한다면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게 되어지고, 이게 바로 오토매틱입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나뭇가지가 되어서 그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 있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때로는 연합회에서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할 때 아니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주여 내가 힘이 없지만 능력이 없지만 주님 도와주세요, 이 일을 감당할 힘을 주세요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주님 안에 붙어 있으면 내 힘이 아니잖아요. 나뭇가지의 힘이 아니라 그 포도나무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또한 수분을 공급받아서 저절로 나뭇가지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도전되어지는 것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돈이 있어서, 내가 건강해서 주의를 감당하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왜요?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우리 주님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먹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고 마지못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한 번뿐인 내 인생, 이제 남은 인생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알지 못하고 우리가 천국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아야 될 터인데, 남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믿음의 현재 진행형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수많은 열매를 맺어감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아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을 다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려면 우리에게는 한 가지 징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스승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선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앞에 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귀한 삶, 그 삶이 바로 행복한 성도요, 그 사람들이 모인 곳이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한 지 이제 올해 시월로 만 칠 년이 됩니다. 벌써 팔 년, 곧 있으면 십 년이 다 돼가는데 그동안 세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하지만 저는 한순간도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참으로 감사가 아니면 지나갈 수 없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이처럼 우리 귀한 송산제일교회가 믿음으로 위대해지고 담대해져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뿌듯하고 감사한지 몰라요. 그 이전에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죄송하지만 우리 교회가요, 이렇게 코로나 삼 년 기간 동안에 무려 다섯 가정이 교회를 저절로 나오셨어요. 여러분 놀라지도 않고, 아, 깜짝 놀라지도 않으신데, 예. 그분들 가운데는요, 이제 우리 귀한 직분자들도 계시고 또 새가족도 계시지만 이렇게 귀한 분들이 오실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 교회가 그만큼 사랑이 가득하고 은혜가 가득하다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이럴 때 우리 교회 사람들이 아멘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laughs> 예. 우리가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넉넉한 여유가 없다면 그들이 왔을 때 튕겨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귀한 가정들이 우리 교회 와서 뿌리를 내리고 또 이렇게 귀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나뭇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우리 모든, 모든 성도들이 행복한 성도의 삶으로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부흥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귀한 서서울노회 우리 귀한 여전도연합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섬기는 사역, 노회를 섬기는 사역, 총회를 섬기는 사역, 연약한 교회들을 위로하고 선교사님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